CEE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시험입니다. 난이도로 비교를 하자면 시험 과목 중에서 CEE가 가장 어렵고요. 그 다음이 객관식 MBE이고 그 다음이 CPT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CEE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CEE 실전반을 준비를 했고요. 200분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는 굉장히 채점자가 쿨하다 그랬어요. 자, 쿨하다는 것은 단어 수준으로 써도 된다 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 외에 줄여쓰기 다 하셔도 돼요. 특히 등장인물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룰 이름도 다 줄였어요. Parol evidence rule도 PER 이렇게 써요. 근데 본인을 위해서 그냥 한 번쯤은 풀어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쿨하기 때문에 너무 포맷에 갇혀가지고 그것을 하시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뜻입니다. 두 개 깔리죠. 핵심 논점은 standing이고. 자, 핵심 논점 봤으면 바로 여기에 대한 요건은 따다닥 미리 머릿속에다 떠올리셔야 됩니다. 뭐예요? Standing은 세 개 요건이 있거든요. Injury in fact, causation, 그리고 redressability 이렇게 나오죠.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나 마음 급하니까 일단 읽어 이건 거거든요. 일단 읽어도 소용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전부 다 정리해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위에 가셔야 되는데, 정리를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필요한 요건들 이때 끄집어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물론 암기 어렵습니다. 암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서 생각이 안 나니까 읽다 보면 생각나겠지 거든요. 그렇게 하면 시간 다 버려요. 무조건 여기에서 아, standing 뭐지? 요건 3개 뭐지? 타이핑 해 놓고 그 다음에 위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읽다 보면 되겠지? 절대 안 돼요. 시간 낭비예요. 아, 여기에다가 conclusion이라고 써놔요. 문제를 보자마자 내가 해야 하는 일들을 써놓는 거죠. 그리고 justiciability 당연히 나옵니다. 읽자마자 나와야 하는 애들이에요. 자, 그리고는 이번 문제에는 우리 뭐 쓰기로 했죠? Standing은 핵심 내용인데 여기에 주변 내용으로 intervention 나오고 그리고 추가로 그룹까지 쓰기로 했어요. 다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스페이스를 두는 겁니다. 이렇게 구분을 해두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문단 볼게요. 아, 사실은 저는 이 정도 나왔으면 다 룰 쓰고 시작합니다. Justiciability 같은 경우에는 다 암기하시잖아요. 그래서 또 political 이런 식으로 다 써놔요, 얘네들을. 그리고 intervention 같은 경우에도 there are two types of intervention, 땡땡, permissive.